뭘 버스 탈 거지?
자, 오늘 일월 이십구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예.
일단 여러분들 숙제들은 잘 해가 왔는데요. 그 중에 사기친 사람은 없기를 바라면서 일단 자, 지난번에 과제했던 거 중에 질문을 좀 받아볼게요.
찌요? 저,
어.
저 오백이십삼 쪽이요.
오백이십삼이란 게 있나요?
있어요. 하늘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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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작했다, 저.
십일 번이요.
어, 페이지를 얘기해 줄래? 아, 이, 이, 이거야, 빨간 책이야?
네.
혹시 여기 우리 진도 나가는 책은 상관없어?
네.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빨간 책에 질문, 자, 페이지 수 얘기해 줘.
백십일,
백십일.
백십일.
백구,
백십일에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백구에 사 번.
응?
백구 번에 사 번이랑
아, 백구 쪽에 사 번. 오케이, 그럼 차례대로 가보자.
백구십오.
아, 백구 쪽에 사 번 내용 보자. 저 이제 꽃갈에 물 채우는 거네. 자, 밑면인 원의 반지름이 구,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원뿔의 모양에 일 분에 육 파이씩 물을 넣는데, 물을 처음에, 처음으로 가득 채워놓는데 몇 분이 걸리는가라고 했어.
맞아, 이거 틀렸어.
자, 그러면 이 친구 그냥 그래프의 부피를 구해서 육 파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죠?
네.
그러면 밑면의 반지름이 구니까 밑면의 넓이가 얼마야?
팔십일.
팔십일 파이고, 그 밑면의 넓이의 높이가 현재 십이라고 했지.
네.
예.
여기까지 계산한 게 원기둥의 부피잖아.
네.
항상 우리는 기둥의 삼분의 일이 불이다, 요렇게 됐지.
계산 삼분의 일.
네.
네.
그러면 요거 약분해주면 사가 되니까 팔십일 곱하기 사면
삼십이 파이 사.
삼십이 파이.
어?
삼십이 파이.
팔십일 파이,
네?
삼백이십사.
팔 파이.
아,
삼백이십.
어, 자, 그래서 이거 삼백이십사 파이를 일 분당 육 파이니까 나누기 육 파이 해버리면 끝난다.
오십사.
파이 파이
오십사.
오십사.
날라가서 오십사 분. 그죠? 요건 뭐 그냥 부피만 그, 그만해. 이제 한 번, 두 번 장난이고 자꾸 하면 짜증납니다. 그죠? 자, 자, 지금 상황을 봅니다. 백십일 쪽에 십일 번. 보니까 이제 전개도가 그려져 있는데 얘는 원뿔대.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그림들을 다 넓이 구해서 해주면 되겠는데, 혹시 여기서 네가 어려웠던 게 쌤 개인 생각은 옆면의 넓이가 구하는 게 어려웠지 않을까? 맞지? 어...
옆면의 넓이를 구하려면 지금 여기에 필요한 거를 그걸 해야겠네요. 음, 중심각일 지금 네가 못 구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죠? 그거 아니면은 아 반지름 말고 그거 쓰면 되겠네. 이분의 일 알엘 쓰면 되겠다. 자, 봐. 우리가 원래 부채꼴은 반지름 R이고 여기 L이 있으면 넓이 S는 이분의 일 알엘 아니야?
맞아요.
맞죠? 그런데 이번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어렵게 보이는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내는 요걸 하면 큰 거 구하고 작은 거 빼면 금방 하겠는데 아는 거잖아. 이게 좀 특이하게 생긴 거지. 이만큼 입이 더 벌어진 부채꼴이라서 헷갈리게 만드는데 룰은 똑같아요. 자, 일단 바깥에 큰 건데 이 반지름이 얼마고? 큰 거.
오, 오, 오.
오인가요?
네.
네.
큰 거.
네.
아니 이거 두 개가 제각각 오잖아.
아, 십, 십이에요. 십, 십, 십.
그렇지. 잘 봐야지. 여기가 요 전체는 십이에요. 하면 자 이분의 일에 십 곱하기 자 L은 바깥에 있는 큰 L 이거는 뭘 보면 되는 거야?
십이 파이.
밑면에 둘레니까 밑면에 반지름이 육이니까 십이 파이죠.
네.
여기에 십이 파이. 맞죠? 큰 거야. 여기다가 빼기 또 이분의 일에 요 작은 부채꼴, 여기 부채꼴은 곱하기 반지름 얼마? 오가 되고, 그리고 이 호의 길이는 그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니까 그렇지.
육 파이. 육 파이.
요거는 육 파이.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좀 보고 이해가 되나?
예.
그렇죠. 그러니까 딱 원인이 그게 보이네요. 생겨먹길 특이하게 생겨서 그렇습니다. 맞죠?
예.
Like you. 그죠?
육 파이.
신기하게 생겨서 그렇습니다. Like you.
이 혼자서 이상해요 진짜.
어, 얘 오늘 왜, 왜 저러지 계속?
선생님, 답이랑 다른데요.
어. 어? 계산 아직 덜 했겠지 니가 그러면.
아, 다 찍혔어.
다 합치 그거 하고 위에 밑면의 넓이
건강이라고요. 원.
아,
밑면의 넓이 다 합쳐줘야 돼. 됐나?
what is what
그러면 구십 파이가 나올 거야. 자, 와들와들 그만하고. 좋습니다. 자, 그래서 뭐, 자, 우리 오늘 자 내용 설명은 상대도수 설명하면 다 끝이 납니다.
그게 뭐예요?
그래서
아, 아, 오늘.
어, 상대도수 내용 설명을 끝내버리고 책을 이제 과제 줘서 이제 다음 시간에 오면 이제 문제풀이 좀 하고 뭐 이제 복습 좀 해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중이 걸로 넘어가는 타이밍을 잡겠습니다.
와, 이건 좀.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거 들어가기 전에 중학교 일 학년 것도 좀 자꾸 점검 테스트도 해보고 해보고 금방 뭐?
선생님도 걱정하지 마세요.
뭐가 뭐가 문제지? 자, 어찌됐건 자 보겠습니다.
선생님 국정원 지하에 가시죠.
자, 우리 여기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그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한 것까지 배웠죠.
네.
자, 우리 흐름의 과정을 살펴보면 선생님 뭐라 했노? 일단 데이터, 수량 데이터를 통계를 통해서 우리는 정보로 바꾼다. 뭔가 정보화라는 작업을 가지는데 정리해주는 방법 중에 가장 심플한 게 뭐였더라?
그래프.
그래요?
그래프.
아니, 줄기잎 그림이야. 이거 먼저 해가지고 그 다음 뭐였더라? 우리는 아니야 아니야.
그래프. 도수.
도수 분포표로
도수 분포
분포표.
배웠고 여기에서 우리가 뭐랬지?
히스토그램.
도수 분포 다각형.
그렇지. 아니 아니야. 일단은 어 이거는 이거보단 조금 더 정교하지만 딱 보자마자 하려고 직관적으로 하려고 우리는 히스토그램이란 거에서 그림을 했어.
<laughs> 히스토그램.
그런데 히스토그램에 부족한 게 뭐야? 여러 집단의 비교가 되지 않는 거야. 맞아? 그래서 이거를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하는 것으로 그림을 나타내서 여러 집단을 비교를 했다 이 말이야. 됐냐? 자, 여기다가 우리 오늘은 추가가 되는 게 뭔가 하면 이것 또한 비교에 관련된 주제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얘기해 봅시다. 일단 두 개의 반이 있는데, 자, 일 반 있고 이 반 있어요. 자, 하다 보니까 자, 구십 점에서 백 점 사이의 인원수가 일 반은 다섯 명 나왔는데 이 반은 일곱 명 나왔어. 어느 반이 잘했어요?
일, 이 반.
이 반.
이 반이 더 백 점 많으면 조금 똑똑한 놈이 많은 거야, 그죠? 이런 사람이 좀 있었습니다. 이 반에, 그죠? 좀 더 많았어요.
일 반.
오, 이, 삼 반.
뭐 문제고? 있었는데, 자, 그런데 그런데 자, 전체 일반 전체 인원수를 따져봤더니 스무 명이고
아, 진짜 국정원 지하에 간다. 오.
여기는 사십 명이었어. 그럼 어느 반이 잘했어요?
일 번.
어느 반이 잘했어?
모르겠어요. 일 반.
어느 반이 잘했노?
모르겠네. 삼 반이.
번.
삼, 삼 반이.
미친놈아. 넌 오월 이십삼일 날을 보지 못하겠구나. 자, 그래서 여기 잘 봐. 그러니까 자, 일 반은 스무 명이고 이 반은 사십 명인데 이걸로 따지보면은 자, 이십 명인데 다섯 명이나 구십에서 백 점이라면 얘가 두 배나 됐으면 얘는 열 명이 돼야 얘랑 또인돈이잖아. 똑같은 비율로 잘한 학생이 있는 건데 여긴 일곱 명밖에 없는 거지. 일곱 명이나가 있는 게 아니라. 이해되죠? 일곱 명밖에 없으니까 이 반이 상대적으로 못한 겁니다. 상대적으로 못했단 말이야. 그 말은 자, 비교하려고 했는데 우리는 절대적인 수로는 요거 두 개만 비교하면 당연히 이 친구가 크죠.
네.
하지만 이 전체 수를 상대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얘는 큰 게 아니다.
됐나요? 이겁니다. 두 집단을 비교하고 싶은데 전체 도수의 합계가 달라서 비교가 어렵잖아? 그럼 우리 어떻게 해주면 돼? 똑같게 만들면 되잖아. 자, 그래서 여기 상대 도수에서는 여기에 있는 이 도수의 총합을 얼마로 바꿔주는가? 일로 바꿔주는 겁니다. 일. 됐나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십 나누고 얘는 사십 나누고 하면 되죠. 그래서 상대 도수는 각각의 도수의 도수의 총합을 나누어 주는 게 상대 도수입니다. 됐나요?
예.
얘는 이십분의 오, 얘는 이십분의 칠이 상대 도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소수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네.
음. 그래서 이 개념을 알고, 자, 여기 책 스토리를 보면 하나도 어려운 게 없이 다 문제 풀어지고 뒤에 있는 내용들은 우리가 앞서서 배운 것과 완전 겹쳐지기 때문에 바로 문제 풀면서 내용 설명 곁들이는 걸로 갈게요. 일단 여러분들 개념 확인의 빈칸에 상대도수 첫 번째 거 보면 전체 인원수 이십이니까 이십분의 삼이라서 영 점 일오 나온 거 확인됐죠? 그럼 두 번째는 이십분의 오가 될 거 아니야?
네네. 네.
이십분의 오는 소수로 바꾸면 얼마죠?
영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점 이,
그래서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그러면 세 번째 계급은 영 점 오, 그 다음은 영 점 일, 그리고
영 점 오, 영 점 일,
일.
일.
총합은 일입니다. 자, 상대도수의 총합은 항상 얼마가 돼야 돼?
일,
일. 끝이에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자, 내가 뒤쪽에 내용들 다 건드려 놓고 푸는 시간을 한꺼번에 줄게요. 그게 효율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잘 할 것 같아서.
안 돼요.
안 되는 건 없습니다.
혼자 지우고 와들와들 할게요.
자, 백사십팔 쪽 내용을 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상대 도수라고 하는 개념만 잡아서 그렇지 도수 분포표의 상황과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히스토그램으로 표현을 하고 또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낸 거 점으로 연결해서 도수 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내는데 상대 도수이기 때문에 상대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는 이름을 가지는 겁니다.
도수분포.
왜?
왜 웃어?
네.
도수 분포 다각형, 뭐 상대 도수의 분포 나타내는 그래프다. 이런 식으로. 됐나요?
네.
넵.
네,
자, 그러면 옆에 그 축을 보면 오른쪽으로는 역시나 계급, 그거는 변함없고 위로 도수 자리에 적혀진 그 숫자가 그냥 상대 도수일 뿐입니다. 내용은 완벽하게 똑같죠. 그래서 개념 확인 한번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머지를 완성을 하면 먼저 각각의 계급의 중앙의 위치에 거기 표에 적어진 상대도수 수에 해당된 위치의 점을 콩콩콩 찍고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이거 뭐 굳이 내 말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해줘, 해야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백사십구 쪽을 봅니다.
이번에는 또 어때? 이, 자, 그 위에 내용 설명에 보면, 자, 이쁜 색깔 두 개로 일 반과 이 반 돼 있죠. 자, 다른 거 한 개도 볼 것 없이, 자, 지금 보면 일 반은 살짝 뒤로 치우쳤고 이 반이 조금 더 앞으로 치우쳐져 있죠. 몇, 밑에 점수 라인을 보니 오른쪽이 점수가 큽니까? 왼쪽이 큽니까? 점수가 오른쪽 갈수록 커져요? 작아져요?
커져요.
커져요.
오른쪽으로 커지고 있다면 일 반이 잘한 겁니까? 이 반이 잘한 겁니까?
이 반이요.
이반이요.
자, 아무런 정보가 없지만 단지 점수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진다는 이유 하나로 이 반이 오른쪽에 쏠려 있으니까 이 반이 공부 잘한다고 여러분 비교됐잖아요.
네.
여러분 인생이 비교 당하는 거야. 열심히 해. 알았지?
이러지 마세요.
자, 그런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 항상 특징이 그거란 말이야. 비교하기 위한 거야. 그리고 상대도수는 어떨 때 쓴다? 도수의 총합의 크기가 다를 때 상대도수란 개념으로 쓰고, 그러면 나머지는 다 똑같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자, 개념 확인 먼저 한번 살펴보고, 일단 빈칸에 여러분이 수량을 다 채워놓고 체크합시다. 표부터 완성하세요.
쉽네요.
어, 어렵지 않아. 아, 아니, 여기 일단 개념 확인해. 아까 개념 확인 저 백사십팔 쪽은 뭐 어렵지 않아서 그냥 통과해버린 거예요. 이따가 풀고 확인하면 돼.
그럴 것 같다.
뭐 쉬운 거는 쉽게 가야지 뭐.
이, 이, 음. 어?
자, 일단 그, 아, 저 새끼 자꾸 집중 안 되게 자꾸 그 흉내내네. 아, 왜 저러지?
선생님, 영, 팔분의 일이 영 점 일이오 맞죠?
영 점 일이오. 음. 자, 어, 여기 근데 팔분의 일의 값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없는데.
없어.
아니, 뭘 좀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냥 생각나서 그런 거야? 자, 일단 한번 빈칸에, 자, 여학생의 학생 수의 빈칸에는 십육 명이 들어가면 될 건데, 혹시 그 어떻게 계산했는지 여러분은 어떻게 계산했나요?
그 이십오 분의 X.
남는 비중.
자, 여기서는 두 가지가 돼요. 학, 여학생 수의 총합이 사십 개 돼 있잖아.
네.
그걸 통해서 사십을 맞출 수도 있고요.
아, 그렇게.
상대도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전체 학생 수에다가 잘 봐. 전체 학생 수의 상대도수를 곱하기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상대도수가 얼마야? 영 점 사잖아.
네.
이렇게 곱하기 해줘보면 바로 이 인원수가 나와요.
음.
그러니까 상대도수라고 하는 게 전체에 대한 그 도수의 비율이기 때문에 이 비를 곱하면 무조건 거기에 도수가 나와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총합을 갖고 구해도 되지만 상대도수의 개념을 알면 이게 훨씬 쉽잖아요. 한 방에 계산되잖아. 사, 사, 십육, 일 점 육, 여기가 십육 명으로. 그죠? 요렇게 계산하면 좀 편리합니다. 그 다음에 자, 또 상대도수 칸에 팔은 사십분의 팔, 오분의 일이어서 영 점 이. 그럼 나머지 이제 열 개일 때 사분의 일이어서 영 점 이오도 합쳐서 일인 걸 이용해도 되고 사십분의 십 이용해서 영 점 이오 구해도 되고. 됐죠? 뭔 말인지.
네.
그럼 여러분들 또 남학생의 빈칸의 수는 오, 구 나오더나?
네.
똑똑한 놈들이네. 어. 그 다음 상대도수는 영 점 일육, 영 점 이팔, 총합은 일이 되고요. 괄호 이 번 칠십오 이상 팔십 미만. 자, 제일 첫 번째 줄이네요. 그랬을 때 여학생과 남학생 중 어느 쪽이 더 낮은지, 여학생이 더 낮다. 절대적인 수는 여학생이 많죠. 여섯 명으로. 하지만 실제로는 비율이 낮아서, 상대도수가 낮아서 얘는 이렇다 라고 생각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됐나요?
네.
자, 좋습니다. 일단 그러면 요 주제들은 아까 백사십칠 쪽부터 쭉 여러분이 푸시고 개별적인 점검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문제 풀어서 내용 정리하면 다 확인이 끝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이 시작합니다. 자, 희원아, 너는 자, 일단 오늘 내용 설명은 이걸로 끝이야. 방송 볼 게 없네. 그래서 이따가 과제를 주면 그 과제 문제 풀면서 다 체크하고 오면 될 것 같아. 알았지? 한 십 분 설명이 됐니?
네.
야, 마지막 유언 남겨.
자, 그렇게 합니다.
마지막 유언.
바이바이. <laughs> 야르.